오늘 하루 이슈의 중심 최경영의 최강시사. 정치 권하는 남자 권성동의 정치권법.
네, 정치 권하는 남자 권성동의 정치권법, 여의도 정치의 뜨거운 현안들 관록의 사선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과 야당의 눈으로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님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권성동입니다.
예, 의원님 그 소개를 할 때 윤석열 캠프의 종합지원본부장이시기도 합니다. 이게 들어있는데 빠져서. <laughs> 지금 저 강릉에, 예, 강릉에 계시죠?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뭐 지역구에 큰 행사가 있어서, 예.
아, 그 어제 이언주 공동선대위원장 나왔거든요. 홍준표 후보 쪽에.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그 이야기를 처음에 하더라고요. 그제 밤에 그 유튜브에 뭐 윤석열 후보 캠프 쪽에서 당을 사칭해서 이게 뭐 국민의힘 성북지부다.
예. 예.
근데 윤석열 후보를 지지해 주라.
예.
뭐 이런 식의 이제 불법 선거운동을 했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녹취 파일을 공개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고, 저도 이제 공개했다고 해서 녹취 파일을 들어봤는데, 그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예. 예. 모르겠습니다. 뭐 비슷한 거 본 것 같아요. 그게 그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내용 자체는 국민의힘 성북지부라고 말을 하면서 이렇게 슬며시 유도를 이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라는 식으로 이제 유도를 하는 거예요.
예. 예, 그거 저도 봤는데요.
예, 예.
뭐 슬며시 유도하는 게 아니라 노골적으로, 예, 지지 호소를 하더라고요.
예. <laughs> 예.
근데 그것이 뭐 불법이라고 몰아세우는데, <clears throat> 단적으로 말해서 우리 당의 당원 당규는 국회의원이나 뭐 당협위원장들이 이 소위 말해서 대선 후보 선거운동을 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음. 음. 예. 아.
그거는 또 이준석 대표도 이미 공언을 통해서 공언을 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그런데 마치 그것이 불법인 것처럼 그렇게 왜곡해서 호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당원 당규도 읽어보지 않았냐, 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국회의원의 당협위원장 캠프 참여나 지지호소는 원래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 마치 이것이 잘못되고 불법인 것처럼 홍 후보를 지지하는 청년들에게 나는 잘못된 정보를 주입하고 있었고, 또 이렇게 여론을 왜곡시키는 걸 보면서 참 선거가 혼탁해졌다.
예. 어.
홍 캠프 측에서 거짓말 해도 해도 너무 많이 하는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히려? 예. 아니, 그 국민의힘 성북지부다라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하면 마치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
아니, 그러니까 국민의힘 성북 당협인데 그게 이제 여러 자원봉사자를 활용해서 하다 보니까 예, 말이 저거 잘못 나왔거나 아니면 뭐 당협이거나 아니면 윤석열 캠프거나 이런 얘기인데 그렇게 한 건데 그걸 뭐 불법이라고 볼 건 없고 나중에 다 정정을 했잖아요.
예. 음.
예, 예.
아, 그 정도 선이다.
예, 예, 예.
지난 주말에 그러면 저기 홍준표 후보 캠프 쪽에서 그 당협위원장 공천권 협박 관련해서 무슨 서울대학교 <laughs> 커뮤니티에 올라왔던 글 있잖아요.
예, 그 사건에 대해서 제가 고소를 했고요.
그러니까 고소하셨더라고요. 홍준표 후보 쪽을.
예, 그리고 뭐 공천을 미끼로 조직선거 협박했다라고 캠프에서 주장을 하는데 전혀 그런 사실이 없고요.
예. 예. 음.
또 요즘 같은 이런 대명천지에 공천을 미끼로 이 협박을 한다는 것이 통하지도 않는 세상입니다. 제가 국회의원 사선하면서 시도의원 공천권을 대신해서 행사해서 주잖아요.
예.
저는 우리 시도의원한테도 공천에 기억도 꺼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거는 권성동을 완전 인격 파탄자로 몰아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고소를 했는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음. 예.
스누라이프라는 서울대 그 동문들 게시판에 익명으로 누가 썼어요.
그거 알죠, 알죠. 예.
익명으로.
음.
그리고 이게 금방 또 특정 몇몇 커뮤니티 확대 재생산되더니 또 언론에서 그걸 보도를 하고 그리고는 뭐 홍준표 캠프에서 이를 악용해가지고 성명서를 발표하고 사실인 걸 전제로서 발표했는데 우선 보도부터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우리 진행자도 기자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익명 게시판에 누가 익명으로 그 글을 올렸다 그런다면은 확인해야죠.
예. 확인은 해야죠.
그 진짜 그 익명이 누군지 찾아서 확인해 봐야 되고 확인을 못한다면 최소한 수많은 당협위원장 중에 한 분을 상대로라도 그런 말이 있었다는 것이 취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발언을 했다는 저나 주호영 대표한테 기자가 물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느냐?
아, 그거 없었어요?
반론권도 행사 안 하고 그냥 보도를 했어요.
그거 문제였네.
그러니까 그 보도를 전제로 또 홍준표 캠프에서는 이거를 사실로 전제해가지고 또 발표를 했잖아요.
예. 음. 예, 예.
이거는 결국은 누가 봐도 이건 엉터리 기사고 엉터리 허위죠. 예.
어,
그 다음에 기사 작성 ABC도 지키지 않은 거예요, 이게.
예.
그렇지 않습니까?
납득이 됩니다, 그건.
그래서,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기자나 홍준표 캠프나 이 또 작성자나 누가 작성했는지 모르죠.
음.
익명의 작성자가 모두 한 통속이 아닌가 하는 저는 강한 그런 의심이 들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수사해보면 다 드러날 겁니다. 제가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강하게 대처를 하고 고소를 한 거지.
음. 예. 예.
예.
권성동이가 지금까지 그런 식으로 살아왔다 그런다면 사선 국회의원이 될 수가 없죠.
음.
지역에서 그리고 무소속 나와서 당선될 리도 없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는 수사 결과 잘 밝혀지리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그 학생이 익명 게시판에 글을 올린 그 학생이 지금이라도 사과한다면 제가 고소 취소할 요인은 있어요.
음. 학생은, 예, 예,
그렇지 않다면은 이 소위 말하는 이 혼탁한 선거, 비방선거를 근절하는 차원에서도 저는 끝까지 이걸 갈 것입니다.
예,
예.
예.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스누 라이프가 학생만 올리는 게 아니고 졸업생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뭐 졸업생이 학생을 뭐 자기 아버지가 뭐 당협위원장이라고 했으니까 학생이든 졸업생이든 간에 조사해 보면 다 나오겠죠.
예. <laughs>
진짜 당협위원장 아들인지 아닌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판세는 어떻게 보시는지도 궁금하고요.
예, 이번에 이제 투표율이 굉장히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
한 벌써 어제자로 55%가 54.5%까지 올라갔는데 저는 뭐 늘어나면 한 65% 가까이 가리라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이번 신규로 이제 지난 2차 선거 때까지는 39만 명이 해가지고 한 50% 안 되게끔 투표율이 나왔는데 이번 3차에서는 19만 명의 당원이 새로 가입이 됐어요.
음. 예. 예.
근데 이분들은 정말 이번 후보 뽑는데 참여하기 위해서 가입한 분들이기 때문에 난 그분들이 다 대거 다 대부분 다 투표에 참여했으리라. 그래서 투표율이 올라갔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아. 예.
이게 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당협이 전국 한 245개 당협 중에서 160개가 넘어요.
음. 예.
그래서 거기서 가입한 당원들이 한 62% 되더라고요. 신규 당원들이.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결과에 있어서는 2차 경선 때와 마찬가지로 당원 투표 결과에 있어서는 2차보다 같거나 아니면 윤석열 후보 좀 더 유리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저 57만 명 정도에서 65%가 50대 이상이고 204 예, 예.
예, 예, 예. 65%가 50대 이상, 예.
65% 30한 5%가 2040인 것 같은데 이런 각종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아무래도 이제 50대 이상층에서 지지율이 높은 것 같은데요.
예.
그것도 좀 영향을 미칠까요?
예, 예. 저는 뭐 일반 국민 상대 여론조사는 하고 이 당원 상대 이 투표는 전혀 그 상관성이 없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은 당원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로 우리 지지하는 당협에서 대거 가입을 했고, 그렇게 가입한 분들 중에 2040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음.
그래서 그분들은 일반 그 국민 상태 여론조사와는 이 투표 성향이 경향이 완전히 다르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우리 강릉 같은 경우에도 1,500명에서 지금 4,400명이 됐거든요.
음.
그럼 2,000명가량이 늘어났는데 그 2,000명가량을 거의 뭐 그 소위 말하는 차기 지방 선거 출마 예상자들이 다 가입을 시켰는데 가입시키거나 아니면 윤석열을 좋아해서 가입한 사람들이 대다수거든요.
예. 예. 음.
그래서 결과에 있어서는 저는 동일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홍준표 후보 쪽에서 주장하는 거는 왜 그 2040 398 이야기 하잖아요. 398 후보다.
예.
그러면서 이 중도 확장이 되겠느냐. 20대, 30대, 40대가 이렇게 지지율이 낮아서 이런 주장에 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우리 20대, 30대 분들도 대부분이 정권 교체를 바라고 있거든요.
음.
바라고 있는데 홍준표, 각종 여론조사에서 나오는 홍준표 후보의 그런 지지를 하시는 분들의 <clears throat> 한 3분의 1가량은 대체적으로 뭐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아니면은 뭐 대장동 게이트 특검을 반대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사실상 본선에 가면은 우리를 찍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굉장한 의문을 갖고 있고요.
예.
그래서 꼬준표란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홍준표가 아니고 꼬줬다.
예. 음.
그런데 우리 당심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당심은 20대, 40대도 홍준표, 윤석열에 대한 지지세가 굉장히 강합니다.
아. 결과가 나와 봐야 알겠네요. 서로 지금 유리하고 강하다라고 <laughs> 해서. <laughs>
저는 확신하고 있고 한번 보시면 알 겁니다. 예, 예, 누가 거짓말하고 누구 말이, 누구 분석이 맞는 건지는.
예.
예.
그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왜 윤석열이 돼야 되고 왜 본선 경쟁력이 있는지도 좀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 국민들이 지금 원하는 것이 정권 교체뿐만 아니라 저는 정치 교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기존 정치인들은 이미 여러 번 평가를 받았어요.
음.
그래서 국민들이 식상해하고 그래서 새로운 인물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크다.
예.
또 새로운 인물 돼야지 이제 소위 말해서 이 엮인 것이 없고 빚진 것이 없기 때문에 구태 정치를 이제 청산하고 새로운 그런 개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국민들의 생각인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정치문 4개월밖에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26년인 홍준표 후보를 그래서 당심에서 압도하는 거다.
음.
그리고 이 문재인 정부의 그런 분열 정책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지금 굉장히 거기에 짜증이 나 있고 또 진영 논리가 과거 어느 때보다 지금 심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난 우리 정권뿐만 아니라 민주당 정권에서도 핍박받았지 않습니까? 윤석열 후보가.
예.
그래서 많은 국민들은 이런 윤석열이야말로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가지고 이 중간에 있는 소위 중도에 있는 국민들을 설득해 나가는데 적임자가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쭉 됐던 그 말 실수라고 해야 될까요? 전두환 관련 발언이랄지 개사과 어떤 사진이랄지 이런 것들이 나중에 본선에서 그 이제까지 이제 뱉어온 말들이잖아요, 결국은.
예.
이게 본선에서 자꾸 발목을 잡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예.
그다음에 이제 고발 사주 의혹도 아직 해결이 안 됐고, 그다음에 대장동 같은 경우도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저 1,100억인가요?
예.
SPC 그때 중수 이과장으로 있을 때 봐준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이제 제기를 하고 있고.
<laughs> 그거는 뭐, 예, 고발 사주는 그야말로, 전혀 근거가 없다는 것이 지금 밝혀지고 있고, 모든 수사 인력을 투입해도 아무런 증거를 지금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그야말로 정치적인 공세에 불과한 것이다.
어.
그리고 대장동 사업은 이재명 후보가 잘못한 거죠. 이재명 후보가 본인이 설계를 잘못해가지고 7명에게 1조 원 이상의 이익을 가져다 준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건 본인이 대장동 사업 설계자가 본인이고 유동규가 실무자에 불과하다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를 했는데 마치 민주당과 검찰은 유동규만 범인이고 이재명 시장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처럼 지금 몰아가고 있는 것이 오히려 그것이 국민들에게 굉장한 간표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논란이 되었던 말들이 좀 있었죠. 그건 이제 정치신으로서 이 정치어법에 익숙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발생한 문제인데 그렇지만 그게 뭐 본질적인 국가관이나 정치 철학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처음엔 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화도 나고 분노하고 질책을 했지만은 지금 한 일주일 열흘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많은 이해를 하고 있다고 봐요.
예. 음. 음. 음.
왜 그러냐면은 뭐 빅데이터 우리가 분석 결과라든가 최근에 어제 그저께 발표된 여론조사 결과도 보면은 지난 일주일 전과는 완전히 확연히 다르거든요.
예. 음.
그래서 아마 그 부분은 이제 후보께서 윤석열 후보도 많이 지금 반성하고 있고 많이 깨달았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식용개 논란과 관련해서는 그 토론회 때 나왔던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식용개라는 거는 따로 키우지 않나?
뭐 윤석열 후보께서 굉장히 집요하게 질문을 하대요.
예.
그런데 윤석열 후보가 두 번에 걸쳐서 분명히 개인적으로 반대한다.
음.
분명한 입장을 밝혔지만은 국가 지도자로서 이를 법으로 강제하는 것에 대해서는 국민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그런 자세였고, 저는 그거는 뭐 국가 지도자로서 찬성 반대 의견이 있을 때 그런 스탠스를 취하는 것은 저는 합리적인 자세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음.
윤석열 후보가 유기견 포함해서 7마리의 그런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어요.
예. 예.
강아지가 4마리고 고양이가 3마리거든요. 저도 뭐 윤석열 후보 집에 가봤지만은 뭐 자식보다도 더 그렇게 사랑하고 예뻐하더라고요. 쪽쪽 빨아요, 쪽쪽 빨아 그냥.
예.
그래서 반려견에 대해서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윤 후보에 대해서 이런 악의적인 프레임을 거는 것은 저는 효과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음. 광주를 경선 끝나고 가기로 결정한 거는 왜 그런 겁니까? 어떤 판단인 거죠?
아직 거기에 대해서 결정은 안 했고요.
예.
지금 뭐 후보께서 하여튼 오늘 내일까지 최선을 다해서 선거운동을 하겠다는 그런 이제 입장이어서 예, 아직 캠프 내에서 정치로 논의를 못했고 오늘 오후에 가서 지금 논의를 하려고 그럽니다.
아직 결정을 안 했다? 예.
제가 올라가서.
아, 그럼 11월 5일 이전에 갈 수 있다?
아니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이제 선거운동 때문에 좀 어렵지 않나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예, 그래서 뭐 제 생각, 개인적인 생각은 오늘 뭐 논의를 해봐야 이제 결론이 나겠습니다만은 캠프 우리 저기 참모들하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당의 정식 후보가 돼서 또 이렇게 지도부나 중진 의원들 또 소속 의원들과 함께 가는 것이 더 좀 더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음. 예. 음.
단순히 정치적 제스처를 취하기 위해서 가는 것은 뭔 의미가 있겠냐.
예.
그래서 최소한 호남의 미래를 걱정하는 그런 메시지라든가 공약과 함께 방문하는 것이 저는 적절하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제 개인 생각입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윤석열 후보 쪽으로 사실 당협위원장이랄지 국회의원들이 많이 가 계시잖아요.
예, 예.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홍준표 후보가 이기면 당이 화학적 결합이 가능하겠습니까?
예.
나중에 대선 후보.
뭐 저는 홍준표 후보가 승리하리라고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예, 언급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언급할 필요가 없다.
예, 예, 예.
그래요. 만약에 그러면 역으로 윤석열 후보로 결정이 되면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이제 안철수 대표가 나올 것 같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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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은 야권 후보 단일화 문제 관련해서 이준석 대표는 좀 회의적이던데 어떻게 보세요?
글쎄, 뭐, 이준석 대표께서 과거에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예.
성사가 안 돼서 거기에 대해서 좀 아쉬운 표현을 했지만은, 뭐, 회의적인 말씀을 하신 건 저는 기억을 못 하겠고요.
아니요. 이 이슈 오도독 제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예, 어떻게 말을 했냐면 안철수와 단일화를 한 쪽은 다 실패를 했고 단일화를 안 한 쪽은 성공을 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그랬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랬어요. 그래서 아마, 우리 이준석 대표께서도, 아마 안철수 대표와의 그런, 뭐랄까, 단일화 내지 야권 통합에 대해서는 아마 내심으로는 찬성을 하고 계시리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뭐 여태까지 뭐 안철수 대표에 대한 평가가 이제 극명하게 갈리지만은 최근에 서울시장 선거 때부터 문재인 정권에 대항해서 아주 선명한 모습을 보였고 또 정정당당하게 서울시장 야권 후보 단일화에 응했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높이 평가하는 것 같고 저도 뭐 그 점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좀 호감을 갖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결국 야권이 하나가 돼야 정권 교체가 된다는 것은 절대정일명의 그런 과제이기 때문에 뭐 우리 당의 후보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윤석열 후보나 안철수 대표도 그런 국민의 뜻을 잘 받들어서 아마 좋은 결과를 도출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말씀 감사하고요. 정치 권하는 남자 권성동의 정치권법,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